세계에서 가장 넓은 땅을 가진 나라 Best five. 다섯 번째 브라질. 브라질은 팔백오십일만 제곱킬로미터의 국토를 가지고 있으며 브라질의 넓은 땅에는 석유, 철광석, 우라늄, 알루미늄 등 다양한 천연자원이 매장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 중국. 구백오십구만 제곱킬로미터를 보유하고 있는 중국은 넓은 땅과 함께 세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인구수를 자랑하며 역사적으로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장소도 많습니다. 세 번째 미국. 세계 강국 미국의 영토는 구백팔십삼만 제곱킬로미터를 보유하고 있으며 미국은 다양한 인종과 문화를 포용하는 이민 국가로서 현재까지 세계 강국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은 넓은 영토와 많은 천연자원이 밑받침된 이유라 생각됩니다. 두 번째 캐나다. 캐나다는 구백구십팔만 제곱킬로미터의 넓은 영토를 보유하고 있으며 요즘 핫한 전기차와 이차전지의 필수적인 핵심 광물들이 다량 매장되어 있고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물을 제공하는 나라입니다. 첫 번째 러시아. 세계에서 가장 큰 땅 천칠백구만 제곱킬로미터를 가지고 있는 러시아는 세계적인 자원 대국으로 불리울 만큼 석유, 천연가스, 금, 다이아몬드, 니켈, 철광석 등등 아주 다양한 천연자원이 풍부합니다.